안녕하십니까. 유월 십삼일 오전 김경국 TV 시작하겠습니다. 민주당의 원로인 유인태 전 국회 사무총장이 오늘 또 이재명과 이재명의 민주당을 두들겨 팼습니다. 거의 폭행 수준이었습니다. 유 전 총장은 그나마 민주당에서는 정상적인 사고를 가지고 당이 잘못된 방향으로 흘러간다 싶으면 쓴소리도 하고 하는데, 최근에는 이재명 대표를 향해서 쓴소리 차원이 아니라 천하의 몹쓸 정치인, 정치 발전에 해악만 끼치는 정도의 인간, 이런 식으로 종종 표현해왔습니다. 유인태 전 총장은 매달 한 차례씩 씨비에스 라디오 김현정의 뉴스쇼에 출연해서 정치권 전반, 특히 민주당의 돌아가는 사정에 대해서 분석을 하는데 나올 때마다 민주당과 이재명을 박살내고 있습니다. 오늘은 최근 민주당의 지지율이 폭락하고 있는 것과 관련해서 하는 짓이 그렇지 않나 이렇게 힐난을 했습니다. 어디 이쁜 짓을 하냐, 그래야 좀 올라갈 것 아니냐, 이렇게 반문하기도 했습니다. 이재명 대표가 기소된 것이나 또 이재명 한 사람만을 위한 당헌 당규 개정, 또 그리고 막무가내식 국회 운영 등 최근 민주당에 의해 행해지고 있는 거의 모든 부분을 비판을 했습니다. 유 전 총장은 특히 정청래 최고위원에 대해서는 평소에도 모자란 애 이렇게 지칭하는 등 거의 뭐 인간 말종 정도로 취급해왔습니다. 오늘도 정청래가 국회 원구성과 관련해서 국민의힘을 향해서 일곱 개 상임위원장을 줄 때 받아라, 이렇게 압박하고 나선 데 대해 하여튼 그 친구는 남 골 지르는 데는 선수니까 또 골을 지르더라. 지금 이렇게 된 마당에 그래도 겸손해야지. 하여간 민주당 지지율이 저렇게 못 올라가는데 큰 역할을 한 몇몇 중에 하나잖아, 이렇게 질타했습니다. 유인태 전 총장 눈에는 아마 수준 미달에다가 개딸들의 눈치만 보고 그렇게 정치를 하는 것 같은 정청래가 제대로 된 국회의원으로 보일 리가 없을 것입니다. 말이 나왔으니까 말인데 정청래가 법사위원장을 맡았다는 일 그 자체가 웃기는 일입니다. 정청래는 뭐 다들 아시다시피 율사 출신도 아니죠. 그리고 이번에 이제 사선 국회의원이 됐는데 지금까지 사선을 지내는 동안 국회 법사위원을 단 한 차례도 지내지 않았습니다. 그런 사람에게 이재명이 자기 사법 리스크 때문에 자기 방패막이가 되어달라고 정청래를 법사위원장으로 시켰는데 정말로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심지어 정청래는 천구백팔십구 년 시월 십삼일 서울 정동에 있는 주한미국 대사관 관저를 점거해서 폭탄을 투척하고 신나를 뿌려서 불을 지르려 했던 사람입니다. 당시 대사관저를 점거한 후에 노태우 전 대통령, 아, 당시 대통령이죠. 미국 방미를 반대하고 또, 어, 주한미국 대사 그레그, 그레그 주한미국 대사 추방 등을 요구하는 과정에서 대사관저의 방화를 시도하고 사제 폭탄까지 던졌습니다.
다행히 사제폭탄은 엉터리로 제작되어서 터지지 않았고, 어, 대사관저 거실에 신나를 뿌리고 불을 질렀는데 관저에 내화 처리가 되어 있어서 불이 붙지 않아서 모두 미수에 그쳤습니다. 그렇지만 어쨌거나 단순한 대사관저 점거가 아니라 중대 범죄를 저질렀던 인물입니다. 그 대사관저 방화 및 폭탄 투척, 그 사실을 어, 훈장 삼아서 지금 정청래는 과대표 출신입니다. 다른 정치권에 들어온 운동권들이 뭐 총학이나 최소한 단대회장 이 정도는 음, 경력을 가지고 있는데 정청래는 과대표 출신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폭탄 투척, 방화, 그 어, 범죄 혐의를 훈장 삼아서 야당에서 경력을 인정받아 왔습니다. 제대로, 그래서 제대로 된 운동권 출신들은 정청래를 쩌리, 그러니까 주변부의 중심부에 진입, 진입하지 못하고 주변, 주변부에서 얼쩡대는 인물, 쩌리 정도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국회에 들어와서도 중심부로 진입하기 위해서 과격해질 수밖에 없었고, 없었을 것이고, 그러다가 이재명의 눈에 들어서 여기까지 왔는데, 어쨌든 하여튼 밥맛 없는 인간인 것은 분명합니다. 유인태 전 총장은 민주당 최고위원회가 당헌 당규 개정을 강행하는 데 대해서도 재선 이상은 거의 다 부정적이었다고 하더라 라면서 마이크에 나와서 자꾸 떠드는 사람들 말고는 대체적으로 분위기는 부정적이더라 이렇게 전했습니다. 그 유 전 사무총장은 또 이렇게도 표현했습니다. 반대하려는 사람들이 자기가 한마디에서 뭔가 좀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면 반대를 나서서 반대를 할 수 있는데 괜히 찍히기만 하고 되지도 않을 것 같으니까 발언들을 삼가했다고 그러더라. 속으로 저거 왜 저러지 그런 생각을 하면서도 중불나게 나서서 얘기했다가 또 잘못되면 찍히기는 하고, 그렇다고 또 대세를 바꾸지도 못하고 어, 그렇게 되면 대개 위축되기 마련이다 이렇게 지적했습니다. 민주당의 입털막 현실을 너무나도 정확하게 꿰뚫고 있는 발언이죠. 한마디로 정곡을 찔렀다고 할 수 있습니다. 민주당 의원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유인태 전 사무총장 방송에 출연하기 전에 의원들과 열심히 전화통화를 해서 취재를 한다고 합니다. 여러 사람들과 취재를 한답니다. 그러니까 허투루 그냥 자기 생각만 하는 발언이 아니고 자기가 한 말에 책임을 질 수 있을 정도로 열심히 취재를 한다고 하니 아마 당헌 당규 개정과 관련한 재선 이상 의원들의 반응 거의 부정적이었다는 유인태 전 총장의 발언은 아, 팩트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굳이 민주당 의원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대선에 출마할 사람이 일 년 전에 대표직을 그만둬야 한다는 민주당 당헌 당규 조항, 그리고 부정부패 혐의로 기소될 경우 일단 당원에서 배제시킨다는 규정 삭제하는 것, 뭐 어떤 의미를 지니는지 모두가 알고 있죠. 오직 이재명 한 사람을 위해서 당헌 당규를 개정하겠다는 것입니다. 상식을 가진 사람이라면 반대를 하지 않을 수가 없죠. 그런데 민주당의 딸랑이입니다. 딸랑이 박찬대 원내대표와 정청래 최고위원 등 이재명 친위대 그리고 초선 홍위병들이 앞장서서 설치되니까 그냥 말을 안 하고 넘어가고 있을 뿐입니다.
유인태 전 총장은 그러면서 당내 소위 깃발부대, 그러니까 힘 있는 사람의 깃발만 자꾸 바꾸어드는 그런 친구들이 있다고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말하자면 일제 때는 일장기를 제일 먼저 들고 설쳤던 사람들이 미군이 들어오니까 성조기를 제일 먼저 들고, 어, 그런 사람들이 또 인민군이 쳐들어오니까 인공기를 제일 먼저 들고 나가는 그런 사람들이 지금 민주당에 설치되고 있다는 지적인 것입니다. 아, 유 전 총장은 항상 나서서 설치는 친구들 중에 그런 친구들이 꽤 있다, 이렇게 진단했습니다. 특히 이재명이 당권 대권 분리 규정을 건드리는데 우려를 했는데 다른 최고위원들이 이재명을 끝까지 설득을 했다고 흘러나오는 소리와 박찬대 원내대표가 이재명 대표가 착해서, 어, 착해서 그런데 매를 맞더라도 일찍 맞는 게 낫다고 설득하느라고 한참 걸렸다, 어, 이렇게 표현한 데 대해서는 그냥 헛웃음밖에 나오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기가 막힌다는 말이죠. 짜고 치든지 아니면 아부를 하고 모른 척 받아들였든지 둘 중 하나인데, 에, 낯간지러운 얘기죠. 그러니까 이재명의 코딱지까지 파줄 준비가 되어 있다는 박찬대 정도 되니까 할 수 있는 말입니다. 이재명이 앞장서서 추진했던 당원권 강화에 대해서는 유 전 총장은 아예 해괴망측한 소리라고 폭격했습니다. 유 전 사무총장은 국회의장하고 원내대표를 뽑는데 당원 이십 퍼센트를 반영한다는 것은 정말로 해괴망측한 소리다. 당원권 강화하는 것은 좋은데 그 강화하는 것도 한계가 있고 선이 있는 것이다. 그 사람들이 이 당에 무슨 주주냐, 아, 이렇게 반문했습니다. 지금 사실 정당 운영 비용은 당비보다는 국민 세금이 압도적으로 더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런 마당에 한 달에 당비 일, 이천 원 내고 권리당원이 된 그런 사람들이 하자는 대로 끌려가고, 어, 심지어 당원의 대표가 아니라 국민의 대표인 국회의장과 원내대표를 선출하는데 당원의 뜻을 반영하겠다는 것은 그야말로 포퓰리즘적 발상이 아닐 수 없습니다. 더 웃기는 것은 그 강성 권리당원이라는 게 국민 전체에 비하면 정말로 한 줌밖에 되지 않는 수라, 수라는 것입니다. 유인태 전 총장의 말마따네 그동안 당원 투표해서 잘된 일도 없습니다. 귀책 사유가 있을 때는 공천을 하지 않겠다고 했다가 서울시장과 부산시장 보궐선거가 사유가 발생했을 때 박원순 전 시장 그리고 오거돈 전 부산시장 두 사람 모두 성추행으로 자리에서 물러났죠. 그래서 민주당의 귀책 사유로 보궐선거가 발생했는데 민주당은 당시에 당원 투표로 결국은 공천을 강행했습니다. 그랬, 그랬지만 선거 결과 서울시장과 부산시장 선거에서 민주당이 당시 박살이 났었죠. 그리고 또 위성정당을 만들었을 때도 당원 투표로 통과시켰는데 결국 지금 대한민국 정치가 이 모양 이 꼴이 되고 말았습니다. 대중이 항상 바른 결정을 하는 것은 아니죠. 그래서 대의 정치를 하는 것인데 이재명은 직접 민주주의를 통해 독재를 완성하려 하고 있는 것입니다. 유인태 전 총장은 평소에 당원 투표를 천벌받을 짓 이렇게 지적해왔습니다. 아, 이재명이 꼭 고약한 짓을 할 때만 당원 투표를 거치기 때문에 그런 표현을 했다는 것입니다.
오랜만에 민주당 내에서 눈치 안 보고 시원하게 이재명을 저격하는 목소리를 들은 것 같은데, 민주당 의원들이라고 언제까지 이재명과 홍위병들에게 질질 끌려가지는 않을 것이고, 깃발 부대가 다른 깃발을 바꿔들 날도 멀지 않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